Practicus, your source for practical English.
네, 오늘은 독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우리가 학창시절에 시험에 대비하면서 영어 문장을 읽을 때처럼 그렇게 꼼꼼하게 해석하는 독해만 하지 말고 많은 문장을 접하고 그 문장들을 완벽하게 문법적으로 분해하지는 못하더라도 최대한 감을 활용해서라도 잘 이해하는 연습을 하자. 아, 그것이 제가 이 섹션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인데요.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문장을 해석할 수는 없다는 거죠. 물론 문장을 읽고 그 내용을 이해하는 그런 해석은 해야 되지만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이렇게 해보라고 해서 영어 문장을 읽고 그 문장을 우리말로 옮기는 그런 식의 해석을 하면서 모든 글을 읽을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대신에 전체적으로 내가 원하는 정보를 잘 뽑아내는, 빨리 읽는 그런 눈치로 읽기라는 걸 해야 하고요. 어, 그걸 하기 위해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빨리 읽는 연습을 할 필요가 있고, 또 빨리 읽으려면 역시 연관된 내용인데요. 모르는 단어가 나온다고 해서 매번 독해 속도가 느려지고 사전을 찾고 그러지 않고 모르는 단어를 이렇게 버려가면서 내가 기억할 필요가 없는 단어는 버려가면서 빨리 읽는 그런 연습을 해야 된다. 이렇게 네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든 문장을 해석할 수는 없다 해서 직독직해를 방해하는 요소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영어 지문이 하나가 있죠. 어, 제가 책에서도 인용한 지문인데 예전에 수능에 출제되었던 적이 있는 그런 지문입니다. 근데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내용 전부가 한 문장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능 시험지를 보면 일곱 줄인가 여덟 줄인가가 한 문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험생으로서는 상당히 당황할 수밖에 없는데요. 수험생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어, 긴 문장 그리고 복잡해 보이는 문장은 해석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우리가 영어 문장을 읽겠다는 의욕을 떨어뜨리게 되죠. 자, 근데 앞으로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렇게 긴 문장을 빠른 시간 안에 정확하게 이해해야 되는 그런 독해는 사실 시험 문제를 푸는 경우를 제외하면은 별로 존재하지가 않죠. 자, 그 말씀은 좀 뒤에 더 드리도록 하고요. 여기서는 일단 우리가 영어 문장을 보는 대로 읽고 이해하는 직독직해가 가장 이상적인 독해인데 어, 그것을 방해하는 어떤 요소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문장을 읽고 해석하라고 선생님이 시켰다. 그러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해석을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몇 가지 요소들이 들어있죠. 거기 보면은 argue 다음에 that 이렇게 나왔는데 뭐뭐라고 주장했다. 우리말에는 이렇게 주장하다라는 서술어가 뒤로 가지만 영어에서는 argue가 먼저 나오고 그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that절을 끝까지 읽은 다음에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argue 부분을 해석하게 되죠. 그래서 서술어가 항상 뒤에 나오는 우리말의 특징 때문에 영어 문장을 읽고 우리말 어순에 맞게 재배치하는 과정에서 직독직해가 방해를 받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it might be appropriate to describe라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이것도 it이 가주어고요. 그 내용이 부적절하다라는 서술어 뒤쪽에 나오기 때문에 역시 문장을 끝까지 읽고 우리말에 맞게, 우리말 어순에 맞게 재배치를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나오는 it is more accurate to describe도 마찬가지고요. 맨 끝에 나오는 rather than도 rather than 다음에 나오는 말을 우리말에서 먼저 옮기고 그 다음에 rather than 앞에 나오는 말을 나중에 옮겨야 되기 때문에 역시 직독직해를 방해하는 요소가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직독직해가 어려운 것이 과연 영어 문장을 읽는 그대로 이해하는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인지 아니면 영어 문장을 읽고 이해한 다음에 그것을 우리말 어순에 맞게 재배치하는 과정이 어려운 건지 그걸 좀 짚어봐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저는 후자인 이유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뒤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뒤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식의 독해는 사실상 수업 시간에 뭔가 발표하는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존재하지 않고요. 정보를 습득하기 위해서 읽는 독해는 모두 직독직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길고 복잡하고 문제 출제하기 좋은 꼬여있는 문장을 봤을 때는 문장의 큰 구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그 앞 문장의 내용을 좀 꼼꼼히 읽어보셔도 좋겠지만 제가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애니멀 시그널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보통 사람은 정보만 전달하는 거다, transferring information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 시그널을 수신하는 동물을, 시그널을 보내는 동물이 manipulate, 조작하고 이렇게 지배하기 위해서 애니멀 시그널이 존재한다. 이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앞뒤 문맥이 정확하게 있고 무슨 내용인지 사전 정보가 충분한 상태에서 이 문장을 읽는다면 문장의 복잡함 혹은 길이와는 상관이 없이 문장의 큰 틀을 이렇게 빨리 파악하고 거기서 또 핵심적인 메시지를 빨리 캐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독해에서는 문장의 큰 구조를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것은 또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어렵지 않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직독직해로 다시 돌아가서 계속 설명을 드리면 어, 저는 이 직독직해라는 것이 반복과 익숙함의 문제이지 근본적으로 우리가 직독직해와 거리가 먼 영어 교육을 받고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 쓰여 있는 것처럼 해석이라는 것은 수업 시간에만 존재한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인이 되어서 영어 문장을, 영어 문서를 볼 때 혹은 대학교에서 원서를 읽을 때는 누구나 그냥 읽는 대로 이해하게 된다는 거죠. 수업 시간에 발표하기 위해서 영어 문장을 읽고 이해하고 우리말 어순에 맞게 재배치하는 작업은 하지 않는다. 설령 그런 작업을 계속 하더라도 읽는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내가 정보를 빨리빨리 받아들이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직독직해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직독직해를 위한 어떤 비법이 있는 것처럼 또다시 영어 공부를 할 필요는 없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실용적으로 영어로 된 글을 대할 때 우리는 해석과는 다른 눈치로 읽기라는 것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것은 시험을 벗어난 현실적인 독해일 거고요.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는 과정이죠. 그러니까 우리말로 번역된 정보를 편하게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런 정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영어로 된 정보를 날 것 그대로 접해야 하고 거기서 내가 원하는 정보를 뽑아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요새는 구글을 통해서 정보를 많이 찾기 때문에 그럴 필요성이 더 커졌는데 결국 독해는 해석이 아니라는 거죠. 독해는 해석이 아니고 내가 원하는 정보를 영어 문장에서 뽑아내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험 영어를 벗어나면 모든 독해는 결국 눈치로 읽기가 된다는 거죠. 자, 내가 설령 영어 문장을 백 퍼센트 분해하고 문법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거기서 원하는 정보를 뽑아내는 읽기, 즉 눈치로 읽기는 어떤 식으로 할 수 있는지 그 예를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책에서도 설명했지만 예를 들어서 어벤져스 투의 흥행이 어땠나라는 정보를 찾고 싶다면 구글 검색을 통해서 이와 같은 신문 기사를 볼 수가 있겠죠. 이 paragraph는 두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첫 번째 문장의 길이가 상당히 길죠. 그리고 어, 문장 중간중간에 조금 어려워 보이는 쓰임을 잘 모르겠는 그런 단어들이 어, 많이 튀어나오죠. 제가 볼드체로 표시를 했는데 embrace라든지 뭐 snare라든지 tally라든지 sequel이라든지 이런 표현들이 나오죠. 우리가 실제로 원하는 정보를 뽑아내는 눈치로 읽기를 할 때 빨리 읽고 빨리 원하는 정보를 찾아내려면 몇 가지 생각할 점이 있죠. 첫 번째는 사전 정보인데요. 자, 우리가 이 글을 읽는 목적이 어벤져스 투의 흥행이 어벤져스 원과 비교해서 좋았는가 나빴는가죠. 그러면 경우의 수는 세 가지밖에 없겠죠. 첫 번째는 어벤져스 투가 원보다 흥행이 잘 된 거고요. 두 번째는 흥행이 덜 된 거고 세 번째는 비슷하게 흥행이 된 거겠죠. 이 글이 아무리 복잡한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더라도 결국 이 글이 전달할 수 있는 정보는 셋 중에 하나라는 거죠. 경우의 수를 상당히 좁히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배경 지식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읽고 바로 무슨 뜻인지를 추정해내야 하는 그런 시험용 독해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그 두 번째는 영어 문장은 우리말보다 훨씬 두괄식 구성이 많습니다. 특히 신문기사 같은 경우는 첫 부분에 그 전체 글의 주제를 담고 있거나 요지를 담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제가 예로 든 이 paragraph의 경우에도 첫 문장에 보면 North American moviegoers haven't embraced Age of Ultron nearly as enthusiastically, 이렇게 Age of Ultron을 enthusiastic하게, 그러니까 이렇게 열정적으로 embrace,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말이 나오기 때문에 그 첫 문장만 보고도 어벤져스 투의 흥행은 어벤져스 원만 못했다는 것을 가장 핵심적인 정보를 우리가 뽑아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독해의 속도를 높이려면 문장 자체를 잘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이것이 어떤 정보를 담고 있을지 미리 예측해서 경우의 수를 좁히는 능력, 그 다음에 문장이 아주 길고 복잡하다면 그 글 전체 혹은 그 paragraph의 첫 번째 문장을 주목하는 것이 하나의 요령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독해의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모르는 표현을 당연히 받아들이는 겁니다. 거기 보면 embrace라는 단어, enthusiastically라는 단어, snare, tally, sequel, wind up 이런 표현을 다 알지 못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글이 다룰 수 있는 정보의 어떤 경우의 수를 좁힌 상태, 그리고 첫 문장을 통해서 기본적인 개요를 이해한 상태에서는 모르는 단어가 나오더라도 얼마든지 그 단어의 뜻을 추정할 수가 있죠. 여기서도 보면은 물론 embrace라는 단어의 뜻은 정확히 알아야 어벤져스 투의 흥행이 원만 못했다는 정보를 이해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 다음에 나오는 snare라는 단어는 문맥상 얼마의 흥행을 거두었다는 뜻일 거고요. tally도 결국 합계라든지 얼마를 벌어들였는가 하는 어떤 기록, 그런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추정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모르는 단어가 많이 나온다고 해서 좌절감을 느낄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정보를 뽑아내기 위해서는 모르는 단어를 과감하게 버리고 사전 찾지 않고 그냥 지나갈 수 있는 어떤 능력이라든지 자신감, 그런 것을 배양하는 것이 눈치로 읽기에서는 훨씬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왜 읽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어떤 식으로 독해 연습을 하는 것이 좋을까 생각을 해보면요. 첫 번째, 저는 위키피디아에서 익숙한 내용을 찾아보는 것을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가장 덜 지루한 독해 연습이 되겠는데요. 내가 가장 흥미로워하는 어떤 주제, 그것이 뭐 영화이든 스포츠이든 뭐 아이티에 관한 것이든 정치든 뭐에 관한 것이든 내가 가장 잘 알고 있고 배경 지식이 많은 어떤 항목을 위키피디아에서 찾아서 한번 읽어보시면 내가 모르는 표현, 단어가 있지만 그 내용을 내가 쉽게 이해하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덜 지루하게 읽어나가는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생소한 내용, 내가 배경 지식이 부족한 내용도 잘 이해하는 그런 단계에 도달하게 되겠죠. 그래서 일 번과 같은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이 번처럼 이제는 내가 모르는 것을 찾아보는 그런 단계로 발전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위키피디아를 벗어나서 구글 검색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써놓은 어떤 글을 읽고 거기서 내가 원하는 정보를 찾아내는 그런 단계로 갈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정보를 습득하기 위한 독해라면 신문이나 잡지를 읽는 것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영어 문장, 특히 신문 잡지 기사의 특징을 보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특히 신문 기사는 더 그렇죠. 첫 문장에 그 글의 개요라든지 요지가 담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없다면 첫 문장 아니면 첫 paragraph만 정확히 읽어보는 것도 덜 지루하게 독해를 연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죠. 길고 복잡한 article을 전부 다 읽겠다라고 생각하면 부담이 되게 크니까 그 글의 첫 부분에 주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특히 신문 잡지 기사는 뭔가 다채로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조금 어려운 단어라든지 일상에서 많이 쓰지 않는 단어를 일부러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어, embrace라는 단어도 관객들이 영화를 어떻게 받아들였는가, 결국 accept하고 같은 뜻인데 그걸 달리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snare라는 단어는 catch라는 뜻인데 결국은 돈을 얼마 벌어들인다라는 말이니까 earn이라고 해도 될 것을 그렇게 표현한 거고요.
Tally라는 단어도 얼마를 기록했다라는 뜻이니까 record라고 얘기해도 되지만 tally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좀 더 다채롭고 세련되고 덜 지루한 글이 되기 위해서 신문이나 잡지의 기자들은 이런 식으로 다양한 단어, 다양한 표현을 쓰는 것을 좋아하죠. 그렇지만 정보를 습득할 때에는 우리가 그런 많은 표현들에 굳이 주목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래서 특히 신문 기사라든지 잡지 기사를 읽을 때 굉장히 많은 단어와 표현이 나오는데 거기서 버릴 것을 버리고 나한테 필요한 것을 골라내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그 골라내는 과정을 두 가지로 구분을 한다면 첫 번째는 내용 이해를 위해서 꼭 필요한 단어나 표현을 골라내는 거고요. 두 번째는 내가 나중에 활용할 가능성이 있는 단어와 표현을 골라내는 겁니다. 제가 책에서 어, 짝짓기라는 말을 많이 썼는데요. 우리말의 어떤 표현과 영어의 어떤 표현을 연결지어서 짝을 지어서 머릿속에 꾹꾹 담아놓는 연습을 계속하는 것이 국내파가 스피킹 능력이나 writing 능력을 향상시키는 가장 효율적이고 현실적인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paragraph의 내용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알아야 할 단어는 사실 하나뿐입니다. embrace라는 단어가 무슨 뜻인지를 알면 어벤져스 투의 흥행이 원만 못하다는 정보를 빨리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내용 이해를 위해서는 embrace라는 단어의 의미를 정확히 알아두는 그런 작업이 필요할 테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짝짓기를 위해서라면 예를 들면 뭐 개인차가 있겠습니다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as enthusiastically as they did라든지 at its current pace, 그 다음에 two hundred million dollars short of 이런 표현을 기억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어떤 상품을 좋아한다, 상품에 대한 반응이 좋다라고 할 때 소비자들이 그것을 열정적으로 받아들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소비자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런 모습을 enthusiastical 혹은 enthusiastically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다. 이 점을 잘 기억을 해두시면 예를 들어서 the market's reaction was not very enthusiastical 이렇게 얘기하면 시장의 반응이 그렇게 뜨겁지 않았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짝짓기를 해서 나중에 활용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다면 이 paragraph에서는 내가 아는 단어 모르는 단어의 여부와 상관없이 as enthusiastically as they did라는 부분을 기억하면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과 같은 페이스로 간다면 뭐뭐하다 이렇게 얘기하기 위해서 at the current pace 이런 표현을 기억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과 같은 페이스로 우리 상품이 팔린다면 재고가 한 달 안에 바닥이 날 것이다. At the current pace, our products will go out of stock within a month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At the current pace 혹은 at its current pace라는 표현을 나중에 활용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머릿속에 잘 담아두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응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short라는 단어가 짧다는 뜻도 지니지만 얼마 얼마가 부족하다라는 의미도 지니죠. 그래서 이억 달러가 부족하다라는 말을 two hundred million dollars short of 뭐뭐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렇다면 나는 뭐 오백만 원이 부족하다 라고 얘기할 때 I'm five million won short of 뭐뭐 이렇게 얘기하면 뭐뭐 하기에 오백만 원이 부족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내가 본 어떤 문장에서, 지문에서 나중에 활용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단어나 표현을 골라내서 기억하는 작업을 해두는 것이 의미가 있고, 영어 문장, 영어 지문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정확히 해석하는 것이 학창시절에 우리한테 중요한 독해 방법이었다면 이제는 내가 원하는 정보를 뽑아내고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나중에 활용할 가능성이 있는 단어나 표현까지 기억해두는 그런 방식으로 독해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독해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이 읽는 겁니다. 많은 영어 문장을 접하는데 그 접하는 방식이 우리가 시험을 풀기 위해서 접했던 영어 문장을 접했던 방식과는 달라져야 된다는 거고요. 버릴 것을 버리고 사전 정보를 최대한 확보해서 경우의 수를 좁힌 다음에 내가 원하는 정보를 뽑아내고 모르는 표현 단어가 많이 나오더라도 거기에 너무 연연하지 말자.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여력이 된다면 내가 읽은 문장에서 나중에 활용할 것을 챙겨놓는 그런 방식으로 독해를 해보자. 그 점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독해에 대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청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acticus, your source for practical English.